원래 얼마였어요?
5억 8,700요.
아이고야, 네.
예.
네. 힘드셨겠네요, 갑자기. <laughs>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저는, 그냥 갖고 가셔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예.
뭐 이유가 있어요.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철산 래미안 몇 평 갖고 계세요?
25평요.
예, 25평이고 혹시 얼마에 사셨을까요?
7억 2천요.
7억 2천.
예.
네. 여기 그때 당시에 전세가 어떻게 됐었어요?
2010, 그때는 제가 1년 후에 전세를 냈는데 5억 8,700요.
아, 이게 지금 4년 전이라, 몇 년 전이라고 그러셨죠? 3년 전?
예, 3년 전요.
3, 아, 네, 알겠습니다.
2019년도에 샀어요.
그러고 나서 2021년도에 다시 갱신하셨어요?
아, 올해 1월에,
네. 한 번 더 갱신하고 오래 하시는 거 아니실까요?
아, 그분이 그냥 나갔거든요. 20년도에. 그리고 22년도 12월 달에 2년 돼가지고 그분이 나갔어요, 이번에.
네.
그리고 1월 달에 다시 이제 다른 사람이 들어왔어요.
아, 예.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아무래도 아까 역전세라고 말씀 주셔갖고 얼마에서 얼마 떨어졌는지가 제가 궁금해서요.
예, 예. 아, 역전세 이번에 4억에 전세 냈어요.
예, 원래 얼마였어요?
5억 8,700요.
아이고야, 네.
예.
네. 힘드셨겠네요, 갑자기. <laughs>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저는, 그냥 갖고 가셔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예.
뭐 이유가 있어요.
예,
일단 뭐 지금은 물건을 뭐 팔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예, 물건을 팔 때는 아닌 것 같고, 만약에 내가 뭐 부동산을 뭐 사야 되겠다, 실거주를 해야 되겠다, 뭐 투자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저는 지금이 오히려 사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부터 향후 1년 동안 좋은 물건 이렇게 비교해 본 다음에 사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하는 그 시기거든요.
예, 예, 네,
예, 그리고 지금 시청자님께서는 이미 지금 5억 8천에서 4억으로 메꾸셨잖아요. 한번.
예, 예,
예, 그럼 그 다음은 또 그렇게 힘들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우리 철산 같은 경우에 유난히 낙폭이 컸어요.
음,
예, 낙폭이 큰 지역들이 몇 군데가 있었거든요.
네,
그중에서 철산이 전세가가 좀 낙폭이 컸고요. 그리고 잠실 쪽도 대단지 위주의 그쪽도 좀 낙폭이 커서 우리가 기사에 좀 많이 나왔던 지역이긴 해요.
예, 예,
네, 근데 그 낙폭이 컸다라는 그 의미는 지금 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입주되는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좀 전세가 무섭다라고 말씀을 주셨잖아요.
예, 예,
네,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전세가가 좀 저렴해진 것도 그건 전체적으로 우리 서울도 그렇고 수도권도 그렇고 그런 전체적으로 이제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그거랑 플러스해서 철산을 조금 낙폭이 많았던 것 같기도 해요.
예,
하지만 지금 우리 매매가를 보면 흐름을 보면 이렇게까지 올랐다가 지금 완전히 이렇게 꼬꾸라진 걸 볼 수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이걸 보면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예,
폭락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우리가 여기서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거래량이 없다라는 거예요. 네, 거래량이 없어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뭐 직거래 찍혀 있고 뭐 이렇거든요.
예,
네, 그래서 그럴 때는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간혹가다 찍히는 것들, 그리고 지금 경기라든지 뭐 금리라든지 이게 상황이 굉장히 안 좋잖아요. 그러면 이제 급매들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측면에서 오히려 투자하시려는 분들은 지금 투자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뭐 이렇게 간간히 거래된 것들이 좀 이렇게 실거래가 낮게 찍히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네,
근데 이렇게까지 올랐다면 우리가 더 떨어지기보다는 뭐 횡보를 하거나 아니면은 좀 완만하게 오르거나 이런 것도 기대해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만 보면 그런데 일단 철산이란 지역도 괜찮아요.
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주택담보대출이 변동금리거든요.
예,
예, 그럴 경우에는 금리에 따라서 좀 요동치는 게 많아요. 예, 근데 다른 나라 같은 경우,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변동금리가 아니라 이제 모기지론이 이제 고정금리로 되어 있거든요.
음,
근데 고정금리인 그런 나라들은 그런 변동폭이 좀 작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게 우리나라는 이런 변동금리 때문에 더 좀 폭락이 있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미국의 모기지 론의 그 이율 자체가 연준은 금리를 올리는데 계속 낮아지고 있거든요. 예, 그런 거는 좀 좋은 시그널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전체적인 거를 뭐 정확히 맞출 수는 없지만 분위기상 조금 완화가 되는 그런 분위기라고 본다면 우리 철산이 워낙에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 그리고 게다가 우리 시청자님은 메꾸셨잖아요.
네, 네,
여력이 있으시잖아요. 예, 지금 던지시는 분들은, 싸게 던지시는 분들은 여력이 없으신 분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여력이 있으신 분은 저는 갖고 가시는 게 맞다라고 보여져요.
예.
그리고 우리 실제로 이 철산이라는 지역이 굉장히 괜찮죠. 예, 뭐 사실 여기 광명이잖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서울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서울하고 접근성이 좋은데 그 서울 중에서도 강남하고 접근성이 좋은 7호선을 두고 있어요. 네, 그죠?
예,
그런 것도 있고 이 광명 자체적으로 굉장히 호재들이 많잖아요. KTX도 광명역에 있고 거기 뭐 신안산선도 들어온다고 하고 뭐 이케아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호재들이 있고, 아까 말씀하셨던 개발 사업, 예, 재개발 사업, 이 광명역 사거리에 이제 재개발 사업도 진행이 돼서 예쁘게 깨끗하게 이 환경이 바뀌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래미안 위에 주공 아파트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
예, 12단지랑 13단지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뭐 실제적으로 막 이렇게 뭐 진행이 된 건 아니지만 12단지랑 13단지는 가격 꽤 비싸죠.
예.
낡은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네.
예, 그 이유가 뭐예요?
재건축할 수.
맞아요. 재건축이 가능하다라는 그 희망 때문에 굉장히 많이 이제 이제 투자하시려는 분들이 이제 들어오는 그런 아파트거든요.
네.
예, 그래서 지금은 뭐 이런 걸 논할 때는 아니지만 만약에 뭐 여기 뭐 하나라도 뭐 빠르게 진행이 된다면 뭐 워낙에 지금 서울시에서 빠르게 진행한다라는 게 이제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진행된다면 뭐 이주 수요도 기대해 볼 수 있고 먼 훗날이지만.
네. 예.
예, 그래서 저는 뭐 충분히 갖고 계시다가 분위기가 좋아졌을 때 좀 매도자 우위 시장이 됐을 때 그때 그냥 파시는 것도 괜찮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러면 쭉 많이 오래 가지고 있어도 괜찮은 물건이에요?
예, 오래 갖고 있어도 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다만 저는 조금 아쉬운 거는 어차피 투자금이 그렇게 차이는 안 났을 텐데 조금 신축으로 여기 이제 롯데라든지 여기 푸르지오 있잖아요.
예. 예.
3년 차로 가시는 것도 뭐 좋을 거란 생각은 들긴 해요. 예, 그러면 일단 새 거로 가면 일단 임대 놓기도 조금 더 편한 거는 있기는 있거든요.
아,
그래서 그렇게 가는 것도 뭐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일단은 이거 사셨으니까 이걸 좀 쭉 갖고 가셔도 되겠다.
네. 예.
그리고 파신다면은 조금 팔기 좋은 그런 환경일 때, 지금은 정말 여력이 없고 힘들고 이러신 분들이 던지는 시기거든요.
예. 아, 예. 네.
네, 그래서 좀 그런 분들이 다 없어지고 좀 가격이 정상화되고 그리고 지금 경기 자체가 너무 안 좋으니까 그런 거를 견디신 다음에 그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상생 임대인 제도를 말씀 주셨는데 예, 이건 어디 신고하는지 모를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예.
<laughs> 아직 신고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예.
예.
아, 네.
왜 그러냐면 일단 상생 임대인 제도라는 거는 여기 이제 임대인 제도, 예, 여기 거주하지 않으시잖아요.
네.
예, 거주하지 않으시니까 이런 거 좀 눈여겨보셨을 거예요. 이 내용은 즉슨 그러니까 1세대 1주택자가 임대를 주고 있는 상황에서 거기 들어가서 거주하지 못할 경우 양도세 비과세 받을 때 2년 실거주 조건이 있죠?
예. 예. 예.
예. 근데 그 임대인을 그 전세를 갱신하거나 계약을 할 때 5% 이내로 우리가 임대가를 그렇게 낮게 책정을 한다면, 그러니까 착한 임대인이 된다면 2년 실거주를 하지 않아도 비과세 조건이 되면은 비과세를 해주겠다는 거예요.
예.
그죠?
예. 예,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건데 일단은 여기에 조건이 조금 더 상세하게 있어요.
네.
우리가 기간은 2021년 12월 20일부터고요.
예.
그리고 2024년 제가 다시 한번 적을게요. 네. 기간이 요거 네, 여기다가 좀 쓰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는 이렇게 역전세나 아니면은 임대료를 올리지 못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저는 요런 거 기억하고 못하다가 이제 그러신 분 많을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좀 챙겨서 세계 혜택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2021년 12월 20일부터 2024년 12월 30일까지예요.
예,
이 기간에 전세 계약을 갱신하거나 다시 계약할 때 5% 이내로 올리셔야 되고요.
예,
임대료를. 그리고 이 기간 동안에 이제 계약이나 갱신이나 하게 되잖아요. 근데 요 계약이나 갱신을 하는 요 앞전에 있는 계약은 1년 6개월. 네. 1년 6개월을 유지하셔야 돼요.
예.
예, 그리고 요 계약이 있는 날로부터 그 다음 계약은 2년을 유지하셔야 돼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지금 첫상 그거를 지금 상생 임대인으로 신고를 하고 싶거든요.
네. 네, 그 신고 기간은 언제냐면 양도세 과표 신고할 때예요.
예. 아, 양도세.
팔 때.
아, 8세 신.
예, 그러니까 팔 때 보는 거예요.
아, 아,
팔 때 요 갱신한 시점으로 그 전 계약은 1년 6개월을 유지하셨는지, 그리고 그 이후의 계약은 2년을 유지하셨는지를 보는 거예요.
예.
근데 지금 아직은 2년을 유지한 사람이 아무도 없겠죠.
아, 아, 예, 예,
예, 지금 23년 1월밖에 안 됐으니까 이 시작은 2021년 12월이잖아요.
예. 네,
예, 그래서 그걸 조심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지금 다주택자이신가요?
예, 예, 다주택자예요.
아, 그러면 이거는 양도세 비과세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양도세 비과세는 파실 때 1주택이셔야 돼요.
예, 그것도 제가 알겠어요.
아, 그것도 되세요. 네네. 예, 그거 그래서 저는 요거를 좀 유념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아, 요즘에 뭐 조정 대상 지역 뭐 다 해제됐잖아요. 뭐 비과세 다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양도세 비과세는 매수 시점에서 이게 조정 대상 지역인지 아닌지의 문제인 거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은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광명이 지금은 아니지만 예전에 사실 때 조정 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요걸 지금 염두에 두고 계신데, 이 방송 보시는 다른 분들도 아, 지금 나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조정 대상 지역 아니어서 뭐 그게 아니라 사실 때 시점으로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요렇게 예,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아, 그러면 그 전 계약, 전세 계약서하고 지금 전 계약서를 그 뭐 잘 보관하고 있다가 그 파는 시점에 가서 그거 제시하면 되는 거예요?
네. 예, 잘 보관하고 계셔야 돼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건 세무서에 신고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은 이런 경우가 한 번도 없기 때문에 뭐 행정처리의 그런 구체적인 거는 없지만 아무튼 그 시점은 양도세 과표 신고하는 날, 네, 그때 하시는 거예요.
아, 그러는 거예요? 예, 예. 아, 아, 너무 감사해요.
네. 네. 네.
<laughs> 아, 사업비 알아봐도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네. 네.
아, 네.
<laughs>
그래서 신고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랐는데,
네.
네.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시청.